제가 살고 있는 LA 북쪽 라크레센타인데요. 좋은 학군과 산 밑에 위치하고 있어 조용하고 안락한 동네입니다. 차량 숫자가 말해주듯이 저희 동네는 집행명령 Stay at Home을 잘 준수하는 듯 보입니다. NBC LA 헬기 촬영팀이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요. 평소와 다름없이 생활하는 용감한 젊은이들입니다. 아니, 늙은 아저씨도 껴있는데요? 이번에는 해변에서 보드게임을 하는 젊은이 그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신이 났어요.
I believe this is now Manhattan Beach we're in. This is Manhattan Beach, a group of young people there playing a board game, maybe a drinking game. They've closed it down, so nobody's allowed out on the pier right now. You see people gathering at the mouth of it. To the Marina Del Rey jetty, you see a larger mass of people that are out here congregating on the shoreline and in the water. But as I show you this bit of a compressed shot from a bit of a distance, we're looking north up the shoreline. You see all the people that are out and about.
여기는 미국 샌디에고와 멕시코 티후아나 간의 국경 모습입니다. 평소에는 4시간 정도 통과를 위해 주차장처럼 늘어서던 곳인데요. 국경 폐쇄 이후 텅텅 비었습니다. 얼마나 심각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미국 대통령 트럼프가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은 건 아시죠? 오늘 펜스 부통령까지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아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세계에서 유일하게 대통령과 부대통령이 동시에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받은 유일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여러분 웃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 LA 날씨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년 같으면 지금 이 시점에서 섭씨로 거의 25도에서 33도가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한낮에도 현재 16도, 17도 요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씨가 서늘하고 바람이 아주 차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기예보에서는 윈터 스톰이 와서 그렇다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이렇게 추워본 적이 없거든요. 3월 말에. 빨리 이 날씨가 예년 기온으로 좀 돌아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속보가 나왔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현금을 지급하기로 했는데요. 그 기준이 1차 기준이 나왔습니다. 연간 소득 7만 5천 불 미만인 American adult에게 1,200불을 지급을 하고요. 각자. 그 다음에 child에게는 500불씩 지급하는 걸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7만 5천 불 이상이 되는 사람에게는 1,200불보다 적은 금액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한 9만 9천 불 연소득이 이상이 되면 이번 지원금은 없는 걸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6주간 이 사태가 계속 지속이 된다면 다시 한번 똑같은 금액을 지급하는 걸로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지칭하는 American adult가 taxpayer인지 아니면 citizen인지 아니면 영주권자인지 이러한 기준이 아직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얘기하는 것들이 내용이 조금씩 달라서 저도 영주권자인데요. 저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은 걱정입니다. 이왕이면 받으면 좋겠는데요. 하여튼 저희 바람은 taxpayer, 그러니까 세금을 내는 사람들에게 이러한 혜택을 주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한국에서도 이렇게 cash 지급이 조금이나마 있을 수 있었으면 좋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하면서요. 여러분들 힘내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